네, 안녕하세요. 지도로 배우는 부동산입니다. 아, 오늘은 원래 예정에 없는 영상인데요. 어, 바로 저저번에 올렸던 현대수린나 때문입니다. 어, 못 보셨던 분들은 한번 영상 보고 오시고, 어, 저도 몰랐는데 오늘 호갱노노에 보니까 현대수린나가 갑자기 떠 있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봤더니 어, 분양을 하는 거였더라고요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어, 대정 이엔씨라는 회사가 이 현대수린나를 다 샀다고 했는데, 그래서 서울의 거래량 탑쓰리에 들었다고 했었는데, 어, 이번에 어, 이 대정 이엔씨에서 다 산 다음 분양을 하는 거였습니다. 어, 직접 홈페이지 가서 어, 이렇게 어, 보니까 어, 진짜 모집 공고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실제로 어, 분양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. 어, 일 순위 청약 요건을 보면은 일단 주택수 상관없이 모두 다 가능하고, 뭐 세대원, 세대수, 어, 세대주 다 가능하고, 뭐 서울 수도권만 가능하고, 어, 가입기간은 십이 개월 이상, 뭐 가점제 비율은 이렇고, 어, 재당첨 제한은 없습니다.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일정은 칠월 십일 월요일이 특공이고, 음, 일 순위는 그 다음 날인 십일 일 뭐 이렇게 진행돼서 어, 당첨자는 십팔 일에 발표한다. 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어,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 어, 댓글이 두 개 달렸습니다. <laughs> 아, 일단 감사합니다. 댓글을 또 이렇게 친히 달아주시고 부족한 영상에 어, 제 유튜브 첫 댓글이십니다. 두 분은. 아, 물론 두 분 다 좋은 쪽은 아니었고 나쁜 쪽이었습니다. 어, 첫 번째 분은 어, 목소리가 너무 작다라고 어, 얘기를 해주셨더라고요. 네. 그래서 마이크를 샀습니다. 어떠신가요? 좀 나으신가요? 제가 이걸 쿠팡에서 삼만 오천 원짜리를 샀거든요. 음, 사실 뭐 이분이 댓글 쓰기 전에 이미 샀었고, 어, 저도 제가 봐도 어, 목소리가 좀 작게 들려서 어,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어, 유튜브가 좀 더 성장하면은 조금 더 비싼 걸로 한번 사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처음 해보는 건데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이게 조회수는 그래도 많이 나, 어, 올라오는데 구독자 수가 진짜 많이 안, 안 느네요. 이거 좀 구독 좀 많이 <laughs> 해주세요. 제가 어, 많은 좋은 영상들 많이 올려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두 번째 댓글은 어, 엄청 길게 써주셨는데요. 이건 저도 몰랐던 내용들이 좀 있더라고요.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현대수린나가 완공된 지는 좀 됐어요. 근데 왜 지금 분양하는지 저도 이상하다고 느꼈었는데, 어, 이 댓글에서 이런 사정이 있다고 어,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
뭐 사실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여부까지는 제가 확인은 안 했는데, 어, 그냥 참고하실 분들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개인적으로 저는 뭐 어떤 광고나 뭐 이런 거를, 어, 받고 하는 건 아니었고, 뭐 좀, 어, 있으시면 좀 소개 좀 해주세요. 저도 돈 받고, 어, 한번 광고 같은 거 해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그렇고, 어, 네. 저는 뭐 광고나 이런 건 전혀 아니었다. 저번 영상은 그냥, 어, 서울 거래량 삼 위여서 한번 다뤄봤다. 이 정도로, 어, 말씀을 드리고, 어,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, 어, 마지막으로 이 가격이, 어, 이 현대수린나의 분양 가격은 합리적인가? 나는 현대수린나에 그러면, 어, 한번 청약을 넣어봐야 하는가? 뭐 이런 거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어, 일단 현대수린나의 분양가를 보면은, 어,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팔억 칠천 정도 됩니다. 그럼 주변 단지를 한번 비교해 보면 얘가 싼지 비싼지 알 수 있겠죠. 어, 이 현대수린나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이 바로 뒤에 동화라는, 어, 백칠십 세대 아파트가 있어요. 이 친구고, 이 친구의 삼십이 평, 어, 가격을 보면은, 어, 삼 층이 팔억 칠천, 뭐 좀 더, 어, 층이 올라가면은 구억에서 구억 오천까지 있습니다. 어, 이 친구가 구십칠 년 시기라는 걸 감안하면은, 어, 우리 현대수린나는, 어, 새 거라고 생각하고 이천십구 년 시기면 뭐 새 거니까 이천십구 년 시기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, 어, 싼 편이라고 생각 들죠. 왜냐면 얘가 구십칠 년도 시기인데, 어, 팔억 중후반, 구억 중후반까지 간다고 했을 때 현대수린나는 새 건데 팔억 중후반이다? 그러면은 어, 연식에 비해 얘가 훨씬 더, 어, 싸구나, 뭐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. 어, 하나 더 보면은 여기 청원 파크빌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청원 파크빌은 이천삼 년식이고 육십일 세대예요. 어, 얘, 어, 삼십 평대, 어, 가격은 현재 팔억 삼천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연식을 따져봤을 때 봐도 현대수린나가 그렇게 비싸 보이진 않죠. 어, 마지막으로 이 찬솔 하나만 더 볼게요. 이 찬솔이라는 아파트는, 어, 사, 아까 현대수린나는 삼십사 세대였죠. 거기에 한 층짜리, 아니, 한 동짜리, 어, 아파트고, 이 찬솔도 똑같이 이십칠 세대의 한 동짜리입니다. 되게 비슷하죠. 그래서 이 시대, 이 시세가 가장 비교하기가 좋을 것 같은데, 한번 삼십 평대를 보면은 지금 육억 팔천, 칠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얘는 이천칠 년식이에요. 어, 이렇게 보면은, 어, 아무리 현대수린나가 십 년, 십이 년 정도 더 새 거긴 하지만, 어, 얘가 육억 후반 칠억인데 얘가 팔억 후반 구억이다? 어, 그러면 좀 너무 비싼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. 아, 그래서 결론이 뭐냐고요? 아, 아까는 뭐 그렇게 비싸지 않는 것 같다고 하고, 어, 이제 와서는 또 좀 비싼 것 같다고 하고, 결론이 뭐냐?
뭐 그렇게 싸지도 않고 뭐 엄청 비싸지도 않고 뭐 이 정도 분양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찬소를 봐도 알겠지만 이런 사이즈, 이 정도의 사이즈의 단지는 어, 향후 매도가 잘 안 돼요. 거래가 거의 없습니다. 물론 세대수가 작기도 하니까 그렇겠지만 어, 나중에 매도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어, 일반 아파트, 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아파트에 비해서 거주 만족도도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입, 위치적으로는 입지 자체는 상당히 괜찮, 괜찮은데 어, 이쪽 구 호선을 어, 어떻게 보면 이용할 수도 있는 현대수린나의 어, 지리적 어, 입지인데 상품성이 너무 떨어진다는 게 여기 단점이에요. 어, 그래서 저 같으면은 여기에 구억을 박느니 어, 차라리 차라리 광명 뭐 아크포레자이 아니면은 어, 굳이 내가 여기에 살아야 한다 그러면은 어, 이 산성역에 보면은 어, 포레스티아 이십 평대가 있어요. 여기 이십 평대를 어, 팔억 오천, 구억 정도에 살 수 있습니다. 전 차라리 여기를 살 것 같아요. 아니면, 아니면은 여기도 괜찮습니다. 차라리 어, 쭉 조금만 더 가면은 이 오 호선 타고 조금만 더 가면은 어, 미사강변이 나오거든요. 이 미사강변 아파트도 대부분 다 어, 이 현대수린나를 받을 수 있는 가격에 다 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여기를 어, 골라볼 것 같아요. 저 같으면은. 굳이 상품성 좋지 않은 어, 그렇다고 엄청 싸지도 않은 현대수린나의 청약을 놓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아, 결론은 어, 깔끔했죠. 그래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어, 혹시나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 준비하셔도, 준비하셔도 상관없고 어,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